와, 돌아버리겠다 진짜. 어, 미치겠다. 와. 자, 내리고 들고 얘를 집어넣어야 되나봐. 잠깐만, 잠깐만. 우선 여기다 내려놓고, 얘가 괜히 있는 게 아니, 아니겠잖아요? 아니, 아니야. 잠깐만, 들고. 아, 헷갈려. 내려놓고 먹, 먹고 주고 바꾸고 들고 가자! 이거지! 아! 와, 그래요. 음, 해냈어. 인간 승리야. 아, 너무 어렵, 어우, 예. 너무 어렵다. 아, 진짜 먹어야 되는데. 자, 올라갈 때 먹읍시다. 좋아. 가자. 몬스터가 나오진 않나, 이게? 오, 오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뭐야? 너 뭐야? 점프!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아, 개깜놀했어. 이쪽은 뭐지? 일로 갑시다. 자, 체크포인트를. 또! 아, 쥐, 내려올 줄 알았어. 어, 이번에 안 놀랐어. 자, 이 의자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내려서, 바꿔서 의자를 주고, 어, 바꿔서 들고, 너 내려와. 그 다음에 던져! 아, 잠깐만! 옳지. 어, 잘했어. 어라? 어? 뭐지 이게? 야, 잠깐만. 어? 뭐야 이게? 이게 왜 이래? 그래? 어? 점프? 점프! 안 되네? 아, 어, 이거를, 어, 여기다 내려놓고, 아니야, 들어. 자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로제를 들고, 내려와! 점프! 아! 뭐야, 뭐야, 이거 왜 움직여? 아, 미, 또 안 밀리는데? 점프! 아, 저거 들고 와야 되는데? 내려! 들어! 아, 네! <laughs> 아, 놔. 다시 안 내려가니? 아, 저 의자 어떡하지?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? 어, 뭐야? 자! 잠깐만. 얘를 놓고요. 너 내려가. 들어. 옳지.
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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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뭐야. 어? 끝까지 안 올라가? 던지고. 아! <laughs> 야, 그걸로 왜 죽어? 어? 야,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되네? 의자 던졌다고 로제가 죽었어. 이건 말이야, 말이야, 바가지야. 이런 말도 안 되는. 어, <clears throat> 애매하구만. 들고, 내려와. 올라가. <clears throat> 그럼 로제를 던져. <laughs> 던지고, 집어. 올라가. 아, 얘가 다 안 올라간단 말이야. 이거 봐! 아씨, 던질 수밖에 없잖아, 그러면. 잠깐만. 아씨, 이걸 내려놔야 되는데. 아, 그러면 놓고, 아씨! 저걸 먹어봅시다, 피를. 얘 움직이는 거. 안 되는데? 내려가. 그 다음에, 들어. 아, 이렇게 하면 되네. 너 잠깐 나와봐봐. 올라와. 들어. 그렇지. 가자. 던져. 야, 나 던지, 이거 의자 던져서 죽을 줄이야. 생각도 못했다, 그냥. 던져. 체크포인트네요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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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그렇지. 아까는 안 밀리더니. 야하! 오, 깜, 아. 잠깐만, 야, 저게 왜 있는 거지? 아, 스케이트보드인가? 아, 위에 열쇠를 먹어야 되네요. 그러면은, 어, 우선은 얘를 멈춰놓고 생각을 해볼까? 우선은 내려와봐. 오, 오! 멈춰놓고 못 올라가요. 그러면 저 의자가 필요할 거야. 그러면은, 어, 던져! 자, 가자. 아, 같이 가야 돼. 아, 잠깐만. 같이 갈 필요가 없잖아. 아, 근데 의자를 놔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? 가, 같이 이렇게 하고, 어, 휘를 다시 주고, 어, 휘를 빨고, 아니야.
아, 위에 가시가 있네요. 이거 조심해야겠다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지나가서 빨고. 뭐야? 왜 세 개나 되지? 떨어지면은 니가 이걸 먹으면 되나? 어, 먹었어. 열어. 우와, 얘 넌 어떻게 내려올래? 돌아가야 되니? 이, 이거를 우선 먹고요. 거인이 어! 내려와, 그치. 다음에 떨어져! 아! 안 돼! 아! 안 돼! 아! 이 젠장! 아우, 빡쳐. 아, 알았어. 어떻게 하는지는 알았는데 이게 좀, 어, 빡치는 게 있다, 사람이. 로제를 올라가긴 쉬워요. 근데 내려오기가 힘드네. 어, 아까 의자 어딨어? 어? 뭐야, 문이 열렸네? 다 먹어야 돼, 저거? 이걸 다 먹어야 되니, 설마? 다 먹어야 돼? 다 먹어야 돼? 왜? 굳이? 굳이 왜 다 먹어야 되지? 음, 음. 점프. 이거 먼저 먹고. 이걸 어떻게 하지? 떨어지면 뒤지는데? 점프! 으아! 안 돼! 안 돼, 안 돼. 모형이야, 모형. 모형이야. 저 황치 모형일 거야. 가볼게요, 우선. 가보고 필요하면 다시 오면 되지, 뭐. 아, 어려워. 우선 문이 열렸으니까 그냥 가봅시다. 또 떨어지니? 자. <laughs> 어이, 뭐야. 자, 피해 수정구, 수정구의 피의 힘을 흡수하면 주변에 있는 피해 기억의 위치가 지도에 기록된다. 뭔 소리죠? 컬렉션. 연구지 구 번이요. 갑자기 왜 펑축 뛰었어. 어, 몇몇 장소가 떠오른다. 피에 반응하여 그 장소를 비추는 수정구에 있는 거, 그, 그것이다. 그래. 놓고 네가 빨어. 얘한테 줘야 되나? 아닌데? 에? 뭐야, 이 깃털은 뭐야 근데? 갑시다. 자, 지하 감옥에 있는 피해 기억 위치가 지도에 기록되었다.
<clears throat> 아, 설마 일 스테이지가 끝인가? 이거 붉은 피자국이 미획득이라고 뜨는데? 어... 아, 그냥 갑시다. 언제 또 찾고, 찾고 있어, 그쵸? 음. 닿지 않는 지지역김. 자, 시계탑 아래층. 그러니까 이게, 어, 게임 제목이 로제와 황혼의 고성이잖아요. 아마 고성을 탈출하는 게임으로 알고 있어요. 위에 뭐야 이거? 위에 빨간 게 보이는데? 그냥 가네요? 뭐야? 야, 물음표야. 자, 체크포인트. 숨겨진 길인가? 가시나무의 봉인. 문을 봉인하고 있는 가시나무 피를 맞히면 봉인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피가 없는데? 지나갈 수 있네? 자, 여기서 거인은 우선 못 올라갈 거예요, 분명히. 그러면은 네가 올라가. 못 올라가? 네, 아니? 아, 올라가네. 자, 올라가서 자, 피의 봉인을 풀려면 그의 몸에 피의 기억을 두 개 이상 품어야 한다. 뭔 소리죠? 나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어. 어... 뭘 두 개 풀라는 거야? 피의 기억을 두 개 풀... 뭔 소리야? 어? 아, 스테이지 이동도 가능하네? 아, 근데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? 피의 기억 두 개가 뭐지? 아마 여기는 숨겨진 그 길인 것 같아요. 보니까. 숨겨진 길이고, 음, 어, 여기 있네, 또. 난감하네, 되게. 근데 오는 길에 아무것도 없었단 말이야. 이쪽으로 가야 되나? 아, 이런, 이런 말도 안 되는. Oh my god. 자, 이게 피를 흡수해서 이제 기억을, 어, 볼 수가 있는 거죠. 와, 이럴 수가 있나.
뭘 의미하는 걸까? 오! 어? 어? 뭐야? 왜 촉수 촉수. <laughs> 뭐야 이게? 죽었나 보다. 음. 죽었나봐. 고양이랑 얘기하는 것 같은데. 자, 기억은 여기까지. 뭘까? 자, 아무튼 골렘은 이제 못 오, 못 오죠, 이제. 점프해야 되나? 이걸 들고 가야 돼? 그러면? 점프. 아이고, 아이고. 기억은, 어, 자, 기억은 얻었어요. 두 개. 정원사의 기억, 병사의 기억. 아, 정원사야? 정원일하다가 그러면은, 하여튼 뭐, 촉수촉수한테 당한 거네. 그럼 시계탑 아래층. 응? 음. 가볼까? 가면 이제 열, 뭐 풀 수 있나? 아, 가보도록 합시다. 지도 열어서. 처형의 방. 처형의 방. 근데 물음표로 되지, 여기? 어, 쭈. 좋아. 이쪽 뒤로는 못 가고. 나 내려놓고, 바꾸고. 설마 또 안 되는 건 아니지? 피를 바쳐라! 바치라고? 어떻게? 야! 피를 어디서 갖고 와? 아니, 이, 이 사람아, 피를, 어? 아, 동그라미 누르니까 되네요. 네가 죽는 거니? 어? 어? 뭐야? 왜? 아니, 말도 안 되는, 야! 어머. 이게 뭐야? 어, <laughs> 말도, 왜, 왜? 왜 얘가 죽어야 돼?
야, 주인공 죽었으면 게임 끝난 거 아니야, 이거? 와. 뭐, 문이 열리긴 하는데. 어, 신기하네, 게임 이거. 어, 다시 살아나겠지. 어. <clears throat> 자, 다시 부활. 나는 피를 바쳐라 하길래 이제 다른 데서 피 구해와가지고 막 줘야 되는 줄 알았어요. 어. 자, 들고, 열고, 들어가기. 자, 게임 참. 자, 알현의 방. 다시 나갈 수가 있네요. <clears throat> 어? 의자다. 이건 뭐야? 앉아야 돼? 뭐가 있네. 머리에 쓰여주나? 아, 겁먹었어, 근데. 자, 머리에 꽂혔네요. 뭐야, 뭐야. 어? 어? 어래? 죽은 거니? 음, 어, 안 죽었네요. 어. 믿음직스러워. 근데 거인은 왜 도와주는 걸까, 얘를? 아, 근데 캐릭터 진짜 귀엽게 그려놨어. 자, 피를 한번 빨아보시고. 이건 못 왔나? 안 되네. 어? 자, 어디, 이제 어디로 가야 돼? 자, 직진해보자, 한번. 얘 문이 있네. <clears throat> 자, 성문 복도.
자, 성문으로 이어진 도개교. 도개교가 올라가 있다. 이대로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. 내려. 이거 먹어봐. 자, 또 기억을 볼 수 있겠네요. 근데 기, 기억 보여주는 게 한데 뭐 뮤지컬처럼 보여주고 있어. 오른쪽 밑에 고양이도 모르겠고. 자, 커피노블린이 어서와요. 아, 토끼인가? <laughs> 고양이 아니었어? 귀 큰 고양이일 수도 있어. 병사가 다리를 내리다 죽었나봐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다리를 지금 올리고 내리고 하는, 어, 그런 임무를 맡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 죽었을 거야. 어? 다리를 건너 나갔네요. 근데 왜 여기에서 죽었어? 자, 다리는 레버, 아 뭐야, 다리를 내리는 레버는 안틀과 무기고 너머에 있는 것 같다. 아련에 있는 방의 문을 통해 갈 수 있다. 자, 그러면은 다시 빠꾸 빡빠꾸 레버를 찾아야 되네요. 어. 점프, 점프 뛰면서 가니까 더 빨리네, 가는 게. 자, 안뜰로 가는 문이 있고요. 저쪽에 문이 하나 더 있는 걸로 봤거든? 요거 무기고로 가는 문 두 개네. 자, 여기서 잠깐만 끊었다 갈게요.